양주, 얼음, 재떨이, 레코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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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건. 아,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이게 올라가 있어야 됩니다. 이거 뭐 아무도 안 보겠지만 저만의 디테일. 그때 이렇게 내려야 돼요, 알죠? 준비할게요. 야, 공연 집중 안 하냐?
이렇게 하면 조금 집중 더 잘 되더라고요.
좋아, 조사할게.
오늘 뭐 오디션 있는 거예요? 뭐 하는 거예요?
최대한 알고.
프라이드 공개 오디션.
오늘 어떻게 된 물갈이가 있는 건가요? 오빠랑 맞추고 싶은데 오빠랑 <laughs> 대사가 없어요. 지금 너무 지금 연습을 너무 열심히 하시길래 지금 뭐가 있나.
아, 제 루틴이에요. 하우스 오픈 하기 1분 전까지 무대를 거닙니다.
근데 5분 전부터요.
<laughs> 네.
<laughs> 5분 전부터 1분 전까지.
하지만 항상 보면